안녕하세요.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네, 오늘도 아재 유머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악독한 여자로 알려진 음, 여인들이 몇몇 있죠. 그 중에서 어, 유명한 장희빈이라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이 왕이 이 장희빈에게 사약을 내렸습니다. 사약을 가져간 병사가 장희빈에게 임금님께서 보낸 것이니 어서 마셔라 라고 약을 건넸습니다. 그러나 장희빈은 임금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이런 사약을 보낼 리 없다 라고 펄쩍펄쩍 뛰면서 약을 먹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이 병사는 임금님의, 임금님의 명이니 얼른 마셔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장희빈은 결국 그를 임금님께서 그럴 리가 없다 라고 계속 완강하게 거부를 했습니다. 근데 그러기를 반복하다 결국 장희빈이 말했습니다. 좋다. 내가 임금님이 내리신 사약이니 마시긴 마시겠다. 하지만 이 사약을 마시기 전에 임금님께서 나에 대해서 갖고 계신 마음을 한마디 먼저 듣고 난 뒤에 마시고 싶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병사가 당신에게 하고 싶은 임금님의 말씀이 그 사약 그릇 밑에 써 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장희빈이 그 사약 그릇을 뒤집어서 봤더니 거기에 이렇게 써 있더랍니다. 완샷. 예, 썰렁하죠? 음. 열심한 신자분들이 마치 낙인 찍기, 낙인 찍기 하듯이 사용하는 말이 있습니다. 신앙을 갖지 않거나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을 일컬어서 무신론자라고 부릅니다. 또 내가 믿는 하나님이 아닌 잡신을 믿는 사람들은 미신을 믿는 사람들이다 라고 단정적으로 규정을 내립니다. 그렇다면 무신론자란 어떤 사람일까요? 성당이나 교회에 안 나오면 무신론자일까요? 역으로 그러면 성당에 나오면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일까요? 믿음이란 무엇으로 규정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과학자 칼 세이건은 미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미신에 대해서 칼 세이건은 이렇게 말합니다.
미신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이것은 단순히 다른 사람의 종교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아니면 어떤 것이 미신에 해당되는지 식별할 수 있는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미신의 특징이란 어떤 지식에 대한 허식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진리를 추구하는 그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미신이야말로 매우 간단한 것이라는 것을, 간단한 것이라는 가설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미신은 한마디로 증거 없는 믿음입니다. 증거 없는 믿음, 이것이 미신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떤 영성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참 신앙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무신론의 낭떠러지와 미신의 늪 사이에서 아주 힘든 길을 가게 마련이다 라고 했습니다. 무신론의 낭떠러지와 미신의 늪 사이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도 기도에 대한 반응이 없으면은 점집에 가고 싶어 합니다. 예, 미신의 늪에 빠지고 싶어 합니다. 또 어떨 때 기도에 대한 응답이 없으면은 하나님이 안 계신 거 아닐까 하는 의심을 갖습니다. 무신론의 낭떠러지의 가능성을 갖고 있죠. 그 신앙인들은 이 미신의 늪과 무신론의 낭떠러지 이 사이를 가르는 것이 신앙인들의 삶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칼 세이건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아는 한 종교적 감성, 즉 경외의 감정을 직접 경험해보는 최상의 방법은 바로 맑은 밤 하늘을 올려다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언제 어디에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모든 문화의 모든 사람들이 하늘을 바라보며 경외와 경이의 감정을 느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런 감정은 전 세계의 과학과 종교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토마스 칼라일은 경이야말로 예배의 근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알베르토 아인슈타인, 그도 나는 우주적 종교의 감정이야말로 과학탐구에서 가장 강력하고 가장 고귀한 동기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열심하다고 하는 종교인들 중에 배타적인 분들이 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종교를 뜻하는 영어 단어는 religion이라 그러죠. 이 religion이라는 이 뜻은 함께 묶는다라는 뜻입니다. 예, 종교는 갈라지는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것, 이것이 종교인 것입니다. 종교를 뜻하는 영어 단어인 religion은 함께 묶는다는 뜻의 라틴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즉, 따로따로 떨어진 것들을 이어 붙인다는 뜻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따로따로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 사물들 사이에 근원적인 상호관계를 추구한다는 종교라는 단어의 본래 의미에서 우리의 신앙관을 살펴본다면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고 개방적인지 병적이고 폐쇄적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작업이 정말 중요한 것은 자신의 종교가 하자없고 유일하다고, 유일하다고 여길 때 마녀사냥, 원주민 학살 같은 종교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믿는 신앙이 정말 건강한 것인지 병적인 것인지 그래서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해인 수녀님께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위로의 시 보냅니다. 평화이신 예수님께라는 시입니다. 진정 평화는 어디에 숨은 걸까요? 시대는 불안하고 삶은 공허하고 사람들은 초조합니다. 평화이신 예수님, 고통 중에도 잠들지 않고 깨어있는 평화, 죽음을 넘어서는 생명의 평화, 움직이는 평화를 그리워합니다. 우리 모두 평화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가는 곳마다에서 입으로 평화를 외치기보다 존재 자체로 평화가 될 수 있는 눈물의 기도와 인내, 행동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라는 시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평화 속에 살기를 기도하면서 강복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